반갑습니다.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AI 자동화 기초에 대해서 굉장히 컴팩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교육과 에이전시 일들을 통해서 매출 일억 이상을 달성을 했습니다. 저는 이 기술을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더 많이 쓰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런 영상들을 찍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AI 자동화를 하고 싶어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 워크플로우를 미리 알고 있으시면 시행착오를 줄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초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네, 목표를 정하는 건데요. 이 목표람은 조금 모호하긴 하죠. 근데 목표를 먼저 정하라고 저는 말씀 먼저 많이 드립니다. 이게 목표라 하는 것이 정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일단 먼저 설명할 수 있는 그 목표였으면 좋겠고, 그리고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일에 접목을 시켜보라라고 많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반복하거나 확장 가능한 일이, 일이면 훨씬 더 이 자동화가 도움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기술을 먼저 익히는 것과 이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것이 같이 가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툴을 먼저 익히려고 하고 그 방향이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목표가 없는 경우에는 이걸 오래 지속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겠죠. 제가 예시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회사 홈페이지를 만약에 열 개를 스크랩해라 라고 했을 때 그냥 손으로 해도 열 개는 금방 하잖아요. 하지만 열 개가 아니라 네, 열 개가 아니라 백 개였다. 아니면 뭐 천 개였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그냥 거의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자동화 시킬 수 있다면 원래 들여야 되는 시간보다 열 개 하는 시간보다 천 개 하는 시간이 더 적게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는 회사 홈페이지를 어, 이메일 주소를 확보하기 위해서 천 개가 아니라 만 개 이상, 뭐 이만 개까지도 스크랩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그게 자동화가 없었다면 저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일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인지 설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자주 사용한다. 그런 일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반복 가능한 그런 일로 만드는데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회사 홈페이지 스크랩하는 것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져온 예시가 여기 있습니다. 어, 실제로 여기에 우리나라의 회사 백 개를 이렇게 list up을 해달라고 지피티한테 요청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네이버, 카카오, 쿠팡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제, 어, 유알엘을 검색을 해서 이제 집어넣을 수도 있겠지만 Make를 통해서 굉장히, 간, 굉장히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게 세 가지 모듈로 주어져 있는데요. 그냥 한 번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구글 시트를 갖고 오는 겁니다. 구글 시트를 이, 이 컴퍼니 리스트라는 이 파일을 갖고 오는 거고요. 구글 시트에서는 시트 일 번, 그리고 지금은 하나의 데이터만 갖고 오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돌려보면 첫 번째 행에 있는 네이버 포탈 인터넷이라는 행이 가져와졌죠. 그러니까 이걸 갖고 오면 이제 Perplexity에게 넘깁니다. Perplexity는 검색을 할 수 있는 엘엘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회사 홈페이지 주소를 찾아서 유알엘을 알려줘 라고 한다면 회사명으로 앞에 있는 이 네이버 포털 인터넷에 해당하는 company A 행을 가져오는 것이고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는 구글 시트에 업데이트를, 업데이트를 해달라고 하는 거죠. 여기 로우 넘버는 동일한 로우 넘버. 이 로우 넘버라는 건 뭐냐면 이제 행 넘버를 의미를 하는데 어디에다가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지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으로 갖고 왔으니까 이 번에 그대로 업데이트를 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자동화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복잡하실 수 있는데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어떻게 뭘 할, 할 거냐 하면 이제 B 칼럼에다가 이제 유알엘을 넣을 건데 유알엘은 이 Perplexity의 결과물인 이 초이스 안에 뭐 메시지 안에 content라는 걸 넣겠다라고 하는 건 거죠. 그래서 한번 예시로 한번 돌려볼게요. 다시 시작점을 바꾸고 네, 런을 하면 이렇게 돌아가죠. 이 네이버가 들어갔고 Perplexity가 검색을 했고요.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이버의 홈페이지 주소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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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져, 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부 다 이걸 영부터 끝까지 전부 다 한다고 치면 검색한 다음에 URL 넣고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반복 작업 같은 것들은 이제 에이아이나 혹은 이런 자동화 툴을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그런 일들을 이제 명문화해서 설명한 다음에 자동화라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근데 부작용이 당연히 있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최근에 그 <laughs> 유튜브 쇼츠 자동화에 달린 댓글인데요. 열한 시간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료 결제하는 게 더 효율성이 좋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저도 이 경우를 정말 많이 해, 경험을 했어요. 그냥 내가 실제로 그냥 손으로 긁는 게 더 빨랐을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오래 걸린 일들이 많긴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기술을 익혀 놓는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사고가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툴이 어떤 기능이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지 못하면 사실 이런 목표를 정하기도 좀 어렵긴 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강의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사실 강의를 꼭 들어야 되냐 하면 저는 그렇진 않아도 <laughs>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시간을 조금 아끼시고 싶다, 줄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커뮤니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커뮤니티 멤버는 이백구십 명 정도가 있고요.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결과물을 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돌아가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에이피아이인데요. 에이피아이는 약자가 약자죠. 애초에 이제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저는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에이피아이라는 말 자체가 저한테 좀 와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구글에 검색을 해보았는데 어, 보니까 이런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이 서로 통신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정의된 규칙, 프로토콜, 도구들의 집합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이해한 에이피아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떤 특정 A 공장이 있다고 칠게요. A 공장에서는 검색에 대한 기능을 제공을 한다라고 볼게요. 근데 검색이라는 기능 하나를 우리 같은 소비자에게 네, 제공을 해주기 위해서 돈도 받아야 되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아야겠죠. 그래서 인증 절차를 거치기도 하고 실제로 충전을 한 다음에 이 검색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이제 문을 열어주는 그런 것을 저는 에이피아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쓰는 openai가 있잖아요. 챗지피티라고 할게요. 챗지피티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 중 하나가 어, 저는 유료 구독을 하고 있는데 그것과 에이피아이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어떤 차이냐면요. 어, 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의 차이라고 소비자 입장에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료로 정액제로 구독을 한 다음에 우리는 이제 특정 영역까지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근데 에이피아이는 뭐냐면요. 이 챗지피티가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하는 것 중에서 특정 기능을 이제 개발 언어로 우리가 갖다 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 구독제로 제공을 하는 것과는 그냥 다른 과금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에이피아이를 왜 써야 되냐라고 하면 우리가 서비스를 개발을 할 때 이런 챗지피티를 이용을 해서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으면 실제로 이 몇십 조가 들어갔을지도 모르는 이 기능을 우리는 되게 헐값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피아이를 판매함으로써 기업은 또 이익을 얻고, 아, 저희 같은 이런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싶거나 자동화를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에이피아이라는 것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는 이렇게 사용이 되는데 국내 서비스는 에이피아이 열려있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하지만 해외 서비스는 거의 대부분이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해를 더 돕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더 갖고 와봤습니다. 이번 예시는요, GPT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에이피아이를 갖고 오는 예시를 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n8n, n8n에선 이렇게 에이치티티피라는 모듈을 갖고 올 수 있게 돼 있어요. 노드라고 여긴 불리는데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HTTP request, HTTP 요청이라는 이 기능을 불러오면 이렇게 뭐 method도 있고 유알엘도 있고 네, 인증 같은 게 있는데요. 이거 되게 정해져 있는 양식에 따라서 갖고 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chatgpt, 음, 이미지 원 에이피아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에이피아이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나 그런 소개 글 같은 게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네, 이것은 아니고 여기에 아, 네, 에이피아이 reference에 들어가면 아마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여기 이미지가 있죠. 네, 에이피아이 reference 속에 이미지 문서를 찾아서 보시면 어, 이런 규칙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example이 있죠. 이제 요청하는 예시인데요. 이제 씨유알엘이라고 되어 있고 curl이라고도 있습니다.
curl에는 이런 유알엘은 이걸로 요청을 할 거다. 그리고 이거 H는 헤더거든요. 헤더에 content type을 이런 식으로 정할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여기 authorization에는 이제 bearer bearer 띄우고 이제 openai의 API 키를 입력을 한다 라고 규칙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데이터를 넣는 건데, 데이터는 모델은 GPT 이미지 원이고 프롬프트는 이렇게, 그리고 n은 아마 이미지 개수일 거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미지 사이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양식 그대로 요청을 주고 이 API 키, 비밀번호를 의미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우리는 돈을 낸 사람에게 이 이미지 생성에 대한 권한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불러온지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복사를 하시면요. 여기 n8n에는 이 편리한 기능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복사를 하시면 아까 전에 여기 request가 있죠. 더블 클릭을 하시고 여기 import curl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붙여넣기를 하시면 어느 정도 정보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꿔 끼워 넣어야 할 것은 여기에 bearer 다음에 openai API 키만 바꿔 끼워 넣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다시 읽어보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걸 읽어볼게요. 여기 보면 method는 post 보낸다 라는 것이고 유알엘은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URL, 그러니까 OpenAI가 제공하는 유알엘로 보내겠다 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header 값이 있고, 그리고 여기 이게 있죠. 여기 bearer의 API 키, 제가 미리 넣어놓은 API 키입니다. 이게 들어가 있으면 이제 비밀번호가 입력이 되었으니까 갖고, 갖고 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모델은 이것이고, 그리고 프롬프트는 이게 앞에 뭔가 다른 변수 함수값, 네, 변수값으로 되어 있는데, 변수값은 앞에서 뭔가를 갖고 온 값을 여기다 넣겠다라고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API 통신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쓰면 특정 기능만 갖다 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잠깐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아까 봤었던 Perplexity AI 이 모듈이 있잖아요. 이걸 모듈이라고 하는데, 이 모듈도 사실은 HTTP 요청을 조금 더 뭔가 패키징화 해놓은 겁니다. 보기 좋게. 모든 것이 이제 HTTP 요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 알아두시면 좋은 건 엘엘엠입니다. 엘엘엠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이라는 건데요. 이게 우리가 제일 많이 보았던 챗지피티도 있고 클로드도 있고 이제 Perplexity, 뭐 제미나이, 그리고 라마 같은 게 있습니다. 네, 라마는 오픈소스라고 불리는데요. 오픈소스는 뭐냐면 말 그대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챗지피티를 설치는 할 수 없거든요. 근데 라마는 우리의 로컬에 설치할 수 있어요. 로컬이라고 하면 내 하드 디스크 드라이브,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디디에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근데 오픈소스 활용하면 좋은 점은 여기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그냥 내 컴퓨터에서 돌릴 수 있다라는 건데, 컴퓨터에서 돌리려면 컴퓨터가 좀 좋은 모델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생각에 초보자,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저는 잘 만들어 놓은 이 엘엘엠 모델들을 갖다 쓴다. 그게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막 건수가 십만 건, 백만 건 이렇게 늘어난다면 비용 효율화를 위해서 이제 컴퓨터를 사서 라마를 돌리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딥시크도 있는데요.
딥시크, 딥시크 이거죠. 딥시크는 굉장히 챗지피티를 잘 어, 증류해서 만들어낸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각각의 엘엘엠마다 잘하는 방, 잘하는 그런 기능들이 좀 다른데요. 챗지피티는 웬만한 거 다 잘한다, 뭐 그렇게 알려져 있고, 클로드는 글쓰기, 특히 한글 글쓰기, 그리고 클로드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코딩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코딩할 때 많이 사용을 하시죠. 막 지피티의 모델명 이런 게 있잖아요. 사 점 일도 있고 사 점 오도 있고 사 점 영오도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 어, 사실 알아두시면 좋긴 하지만 그냥 지금은 제 최신에 나온 모델 그냥 쓰면 된다. 아니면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포오만 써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일은 포오로 다 마무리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퍼플렉시티는 조금 독특한 것이 검색 기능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네이버의 유알엘을 얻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제 퍼플렉시티에게 검색을 요청을 한 것이고요. 검색을 요청하면 그 검색된 자료들을 토대로 정-, 정리를 해서 이제 우리에게 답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미나이, 제미니, 혹은 제미나이라고 읽, 읽기도 하는데요. 제미나이 또한 구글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서치 기능도 제공을 하고, 제미나이는 context가 굉장히 큰 걸로, 네, 많은 글을 한꺼번에 읽을 수 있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건 또 이따가 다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모델들은 사실 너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 무엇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헷갈린다 그러면 사실 아무거나 써도 사실 상관없다고 저는 보긴 합니다. 그냥 챗지피티 혹은 클로드 둘 중에 하나, 아니면 요즘엔 제미나이가 무료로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꼭 구-, 유료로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제미나이를 꼭 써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context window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Context window는 뭐냐면 이 지피티도, 아, 이런, 이런 엘엘엠 모델도 한꺼번에 읽을 수 있는 텍스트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픈 북 시험을 친다고 해도 찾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어, 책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자료를 되게 많이 넣더라도 정해진 시간 내에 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읽을 수는 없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피티 포 터보의 경우 백이십팔 케이 정도, 클로드의 경우 이백 케이 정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제미나이가 최근에 뭐 십 밀리언, 텐 밀리언 정도를 context로 하겠다. 근데 이 분량이 어느 정도냐 하면 한 시간 분량의 비디오, 한 열한 시간 분량의 오디오 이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량의 context를 제공한다. 우리는 이 전부 한 시간 분량 다 넣어도 다 읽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실제로 넣을 수는 있는데 그걸 다 읽어오지는 못해요. 가끔 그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피디에프와 모든 자료를 다 넣었는데 얘가 잘 못 알아듣더라, 되게 바보처럼 답변을 하더라 라는 것은 이제 context window가 아직은 충분히 크지 않기 때문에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문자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데이터 많아질수록 정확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일단 많이 넣는 것은 좀 지양을 하는 게 좋고요. 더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근데 많은 양의 정보를 넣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제 처-, 체감상은 제미나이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분량이 많은 양을 처리할 때는 제미나이를 주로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context window를 이해하고 있으시면 어, 이게 왜 이해, 왜 답을 이상하게 했구나 라는 거를 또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또 이어지는 개념이 이제 RAG라고 하는 건데, 이게 왜 필요하냐고 하면 어, 보험이나 뭐 약관 같은 거 볼 때 있잖아요. 아니면 또 그런 법률이나 같은 정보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때는 굉장히 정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십팔 퍼센트만 정확해도 안 되고 구십구 퍼센트 정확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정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엄밀한 작업들이 필요할 때는 조금 더 높은 정확도를 이제 우리가 요청, 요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때 나온 개념이 이제 RAG라는 겁니다. 그래서 RAG는 뭐냐면 우리가 어, 날리지 베이스, 그러니까 나의 지식 베이스, 네, 날리지 베이스라는 것에 있는 정보를 이제 한 번 더 잘 갖고 오게끔 하는 한번 전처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개인적인 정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회사 내부의 정보일 수도 있죠. 그건 지피티가 학습하지 않은 정보이기 때문에 그 정보가 아닌 여기 있는 중요한 것들을 갖고 오게 하려면 날리지 베이스에 넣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똑같은 거 아니냐, 여기 context 어차피 많이 넣으면 못 읽지 않냐라는 것을 이제 RAG에선 조금 보완을 하기 위해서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씁니다. 벡터 데이터베이스, 이거는 다 모르셔도 괜찮긴 해요. 저도 정확하게 잘은 모릅니다. 벡터 디비는 뭐냐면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조금 더 컴퓨터가, 어, 조금 더 엘엘엠이 읽어, 읽어오기 쉽게, 어, 배치를 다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네, 수학 시간에 벡터를 보셨을 텐데, 벡터는 보통 공간에 이렇게 위치에 되어 있고요. 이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위치를 시키냐 하면, 만약에 남자 있다, 여자, 그럼 이만큼의 거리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왕이 있으면 여기는 왕비가 있고, 뭐 이런 식의, 약간 이건 좀 틀린 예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하튼 이 자료 간의 그 위치 정보를 이 저장을 따로 해서 이 엘엘엠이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정보를 엄청나게 막 많이 넣어놓고 이제 RAG에서 벡터 디비 벡터화 시키면 요만큼, 뭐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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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크 번호가 매겨지거든요. 네, 이렇게 청크라는 단위가 있습니다. 그 몇 개씩 자를지 막 그런 것도 있어요. 여튼 이렇게 뭐 잘게 잘게 좀 쪼개가지고 좀 더 잘 긁어 올 수 있게 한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잘 갖고 오게끔 하는 것이 엘엘엠의 목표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RAG와 이 context window를 갖고 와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프롬프트가 있겠죠. 이제 프롬프트는 말 그대로 이제 지시어, 명령어를 내리는 건데요. 프롬프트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시스템과 유저와 어시스턴트 이렇게 있는데, 시스템은 어, 역할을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유저는 이게, 어, task, 어, 뭐랄까요, 임무, 과업을 지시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너는 콘텐츠 마케터야 뭐 이런 식의 역할을 줄 때 시스템에 쓰고, 유저에는 이런 어떤 어떤 특정 블로그 콘텐츠를 만들어줘 라고 쓰는 거고, 어시스턴트는 약간 이 보조되는 그런 자료들을 넣는다, 아니면 이 JSON 형태의 그런 자료형을 넣는다, 뭐 그런 것들을 보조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그냥 보통 쓸 때는 유저에다가 많이 다 넣어 놓긴 해요. 근데 시스템을 먼저 쓰고 유저를 먼저 쓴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좋은 답변을 얻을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제 처음에는 그냥 대충 쓰고, 아니면 어 자료가 중요하지도 않고 그냥 어떻게 보면 제목만 좀 간단한 수준의 엘엘엠 같은 걸 사용을 하실 때는 유저만 써도 사실 크게 상관없다라고 저는 보고요. 근데 조금 더 좋은 답변, 조금 더 좋은 블로그 콘텐츠 뭐 그런 것들을 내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이제 프롬프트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면 좋기 때문에 이 자료도 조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데이터베이스인데요. 저도 자동화를 하기 전까지는 데이터베이스라는 걸 전혀 몰랐어요. 개념도 뭔지도 몰랐고 지금도 뭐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말하기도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데이터베이스가 왜 중요하냐고 하냐면, 아까 전에 저희가 엘엘엠을 결국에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떤 정보를 갖고 와야 되고, 갖고 온 것을 또 어디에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전부 다 통칭을 해서 전 데이터베이스라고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죠. 데이터베이스가 만약에 엑셀 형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다고 치면 이게 A, B, C, D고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B 칼럼에 이제 A row에 있, 아, 일 로우에 있는 것을 갖고 와서 이 저장을 이렇게 엘엘엠 처리를 한 다음에 C에다가 넣어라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특정 값의 그런 위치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드는 생각은 애초에 이걸 되게 잘 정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저도 이제 만들기 전에 몰랐어요. 근데 어디에 넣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데이터베이스를 뭐를 써야 될지 그런 것도 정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제 드는 생각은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되게 우리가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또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하기에는 좀 무겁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정말 더 가볍게 데이터를 많이 처리할 수 있게 하는 것을 이제 개발자용 데이터베이스, 뭐 Supabase, 에스큐엘 뭐 이런 것들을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쓰는, 우리라고 해서 좀 그렇긴 한데, 우리라고 하면 이제 비개발자 출신의 이런 자동화를 하고 싶어하는 AI 애호가들을 의미를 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는 에어테이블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구글 시트일 수도 있고, 그리고 노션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하튼 넣어놓고 내 정보를 갖고 오게끔 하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구축을 해놓으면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죠. 이제 company name이 이제 A에 있다라고 하면 이제 B에다가 유알엘 넣어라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전부 다 이 다음에 삼 번, 사, 오, 육, 칠, 팔 이거를 자동으로 컴퓨터가 알아먹을 수 있는 그 자동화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자동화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에이전시 일을 하면서도 자동화 구축을 하는데 데이터베이스가 제대로라기보다 굉장히 잘 구축이 되어 있거나 정리가 잘 되어 있는 회사는 단 한 군데도 보지 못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언제나 그 데이터는 레거시라는 게 좀 쌓이다 보면 이제 흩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아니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정돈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의 자동화 생활에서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자동화를 하시다 보면 데이터를 조금 더 잘 정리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거는 익혀 나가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Airtable을 해야 됩니까? 시트를 해야 됩니까? 노션을 해야 됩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툴 하면 되는데, 저는 기입하기 제일 좋고 편한 것은 좀 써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긴 해요. 근데 제일 그래도 접근하기 쉬운 것은 엑셀과 가장 비슷하게 생긴 구글 시트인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시트로 많은 예시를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자동화를 처음에 구축을 할 때 무엇부터 구축을 해야 될까라고 한다면 어, 결과에서부터 시작을 하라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제가 만약에 유튜브 채널에 대한 그런 어, 에이아이로 요약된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네, 실제로 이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시나리오인데요. 유튜브 채널을 list up 한 다음에 에이아이로 요약해서 노션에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데, 이 전체 시나리오를 하기 위해서 처음에 채널 list up부터 하고 유튜브 영상 주소를 가지고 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어, 조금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게 되는 구조예요. 이제 왜냐하면 이 채널 list up하고 이거 갖고 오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뭘로 갖고 오지? 어떻게 갖고 오지? 그거를 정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하신다면 이제 반대로부터 이제 결정을 하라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곤 합니다. 아까 전에 목표를 정하고 명문화하는 것부터 해라 라는 것과 조금 일맥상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엑셀에 정리하는 게 우리의 최종 목표다라고 한다면 엑셀의 데이터베이스 값을 미리 정해놔야겠죠. A에는 유알엘 값이 올 것이고 B에는 어, 요약 값이 올 것이고 뭐 C에는 좋아요 수, 뭐 댓글 이런 것들이 오게끔 미리 다 정해놓는다를 저는 먼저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에이아이를 요약해야 되는데, AI 요약을 할 때 필요한 뭐 챗지피티를 쓸 것이냐 아니면 뭐 클로드를 쓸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에이아이로 요약을 하기 위해서 자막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럼 자막을 어떻게 가져오지? 라는 걸 그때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어, 영어로 검색하면 가장 좋긴 합니다. 뭐 지금 영어가 저는 좀 편하지 않기 때문에 번역기를 많이 돌리는데, 영어로 how to get 뭐 transcription in YouTube video 뭐 이런 걸 써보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자막 갖고 오는지를 되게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띄우고 에이피아이를 같이 검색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하면 영상 자막을 가지고 오는 방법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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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자막을 가져오는 방법을 알고 나면 뭐가 필요하냐, 유튜브 영상 주소가 필요해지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영상을 가져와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때 이제 영상 주소 가져오는 법도 구글링을 통해서 혹은 지피티에게 물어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떤 채널을 갖고 올 건지를 마지막으로 list up을 하고 나면 이렇게 역으로 이제 자연스러운 시나리오가 생성이 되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모든 것에서 어, 접목이 되는 건 아니긴 해요. 하지만 만약에 자동화를 구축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결과부터 시작을 먼저 하시는 것이 저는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많이 했는데 아마 이것도 어려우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당연히 어렵고 아직도 그렇지만 이렇게 조금씩 뭔가 접목을 해보시면서 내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고 어, 이런 용어 같은 것들 조금씩 익혀 나가시는 것 자체가 자동화나 에이아이랑 좀 친해지는 가장 빠른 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